내가 전생에서
아, 늦게 가면 이거 죽어?
어, 달려!
죽어서 돈 못 보고 살았다.
안돼.
이번엔
십오 초
안돼,
친척하고 다
남았어!
안돼.
죽인 다음에 나머지 돈 먹고,
안돼. <laughs>
우리 죽어!
저 사람들은 그냥 백 달러.
어. 됐어, 됐어.
그 이상 이하도 아니야. 백 달러.
뭐라고? 혼자 뭐라고 슈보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아니, 제가 혼잣말, 제가 혼자, 혼잣말하는 병이 있어가지고 혼자 해가지고.
아쉬워요?
어, 혼자 혼자 무슨 말 하신 거예요 지금?
아, 아무 말도 안 했어요.
어.
여기 끝에 사람이 없군.
한국은 왜 이렇게 많아?
그니까.
<laughs> 아.
그린 라인.
아, 달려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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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
뭐야?
뭐야? 어?
나이스!
아!
한, 한 명 죽었나?
어.
십 달러. 나이스!
어.
더 죽어, 더 죽어!
어. <laughs> 더 죽
움직였나봐!
어.
빨리 가!
어.
무서워.
어. 뒤통수만 보고 있어 계속.
후. 나이스!
<laughs> 달려!
돈 다 왔다.
무서워!
나이스!
어. 어.
왔다!
이지.
어, 말이 안 죽었는데, 이번에? 야, 막아! 입구 막아!
많이 살아야 돼.
<laughs>
많이 살아야 돼. 그
아, 많이 살아야 되는구나.
맞아, 마, 맞아, 맞아,
아씨.
우리 다리 건너갈 때.
맞아.
아, 절반만 죽어라, 절반만. 아.
근데 진짜 많이 살아남았네.
이번에 너무 많이 살았는데?
<laughs>
아, 나눠 먹을 사람이 많겠는걸?
뛰어!
<clears throat> <laughs>
레드 라인.
코치 힘내. 어.
나이스! 다 깼다.
어 뭐야, 누가 한 명 있는데?
돈은 내 거다.
분홍색 누구야?
어? 왔다.
들어와!
<laughs>
됐다.
뭐야, 이 약질!
예.
Nice!
어? 죽었어.
Nice, 백다 나이스! 한 명 더 죽, 나이스!
어, 죽었어. 라인, 라인 사이에 막 있다가 죽었어.
<laughs>
다 솔직해집시다. 다 돈 보고 들어온 거 아니야?
아.
난 이 게임 끝까지 할 거야.
아니.
나 혼자라도 하게 해줘요.
<laughs> 혼자 못 지나갈 거면서.
어허!
마, 맞아.
전 날개 있습니다. 퍼덕퍼덕 가능.
<laughs>
저도 날개 있거든요?
너는 그 귀에 달린 날개 그거 다 네 몸무게 딱 해가지고 날지도 못하잖아요. 에?
날개 네 개인데.
어.
지탱도 못하잖아요.
<laughs> 날 수 있어.
<laughs>
지탱도 못하시잖아요.
날 수 있다고.
가자.
가자.
어, 본인 날개 가짜 날개면서.
오호! 우리 감히 흑드라군의 날개를 조심.
응?
왜 드래곤은 영어고 <laughs> 흑은
가자. 호호호!
흑
<laughs>
어허!
드래곤.
흑드라군 무시 니은 동양과 서양의 조화 모르세요?
블랙 드래곤도 아니고 흑 드래곤. 어, 그 흑 드래곤이 바닥에 뿌려져 있는 이 흙, 흙일 것 같은 느낌은 뭐지?
어. <laughs>
어허! 조용.
드래곤.
흑 드래곤.
감히 흑드라군을 무시를 해?
구수하네, 구수해.
드래곤?
예, 제가 여, 이게 딱 봤을 때 별이랑 우산이 제일 좋은 거거든요?
<laughs>
그럼 선택하시면 됩니다.
뭔 소리야. 본인, 너, 너가 이제 별 나오면 되겠다.
아까 나 별이어서 죽을 뻔했어.
우산 걸려라.
제발.
나는,
저 말고요. 남들이 우산 걸렸으면.
제발 세모, 세모가 제일 쉬운데.
제발.
제발, 뭐죠? 어, 됐다.
과연.
제발. 나이스 세모!
어, 별이다. 아, 별! 나 왜 다 이런 거만 걸리는 거야? 어, 별은 쉬운데요?
별이 진짜 어려움.
아니, 별 그 굵기가 굵어가지고 우산이 완전 얇아요, 완전.
아!
나이스!
깨졌어!
너무 쉽고.
우산 해보면 안, 안다. 우산
오, 예. 어딨어?
우산 한 오 분, 오분의 일임 선 굵기, 굵기가.
빨리 혓바닥으로 할짝할짝해서
나,
<laughs> 아, 가고.
해가지고.
어, 아주 껌이구만. 우, 우산 마스터하니까 아주 쉬운데요?
오! 이거 몇 번, 얼마나 깨, 깨져?
나이스! 내 눈앞에서 한 명 컷!
어, 됐다!
<laughs> 어딨어?
나이스! 한 명 더 컷!
아, 저기 있다. 아.
아, 빨리 하세요.
아, 아, 애들아, 내 거 깨져서 놀랬다고.
미끄럼틀이나 타면서 놀게.
아.
나이스. 빨리빨리 끝내라.
너무 잔인한 것 같아.
맞아.
발 손으로 밀어서 끝내버리기 그냥. 어깨부터.
아.
빨리 빨리.
저기 악마가 산다. 악마가 살고 있어.
빨리 빨리.
그러니까 악마가 살아.
<laughs>
어허! 솔직해집시다. 다 돈 벌고 들어온 거 아니야? 어?
아, 돈을 보고 들어오긴 했지만 우린 한 팀이잖아요.
아, 우리는 서로 돕고 좀 도와서 상대방을 떨어뜨려서 그냥 죽여버린 다음에 우리가 돈 얻는 거죠.
그렇죠. <laughs>
에?
<laughs>
그러려고 한 팀 하는 거 아니야?
저 사람 먼저 죽여야겠어.
머리에 총 맞아서 죽었어. 헐. 어허, 우리. 아!
<laughs>
오!
이거는 우리가 서로. 와, 사람 많이 죽었다.
오.
절반은 죽은 듯.
근데 여기 왜 나 없지? 나 여기 있다.
응.
어, 근데 나 왜 이백십팔 번인데 오백십일 번으로 돼 있냐?
<laughs> 우와, 우파루파 귀엽다.
어, 나도 오, 어, 그러게?
아, 이게 사람이 많으면은 오류 나서 오백십일 번 되나보다.
왜? 아, 뭐야. 아, 그러네. 다 오일일, 오일일 짝 맞네.
음, 음.
가자! 우리 모여서 딱 구호, 우리가 맨날 연습하던 그 구호.
가자.
딱 모여가지고 가운데.
창피하면 안 할 겁니다.
하나, 둘, 셋! 배신자에게 죽음을!
아, 백신.
죽음을
배신자에게 처단을!
<laughs>
우리는 한 팀!
처단을!
배신자에게 죽음을!
어, 안식을.
드래곤 처단을!
자비란 없다!
드래곤, 드래곤 배신
<laughs>
뭐?
처단을!
드래곤 배신. 드래곤.
흑드라곤 배신자 아니다. 이름만 들어도 엄청 천사 같고 따뜻할 것만 같은 흑드라곤인데.
무슨 소리야?
어딜.
내 캐릭터가 천사인데.
<laughs>
뭔 소리야. 너는 그냥 귀에 날개 달린 짜바리 캐릭터다.
아.
으아!
나야말로 진짜 찐 날개.
어!
얼른 오세요.
흑드래곤 성격도 나쁘다.
갑니다.
뭐?
<laughs>
진짜 살면서 죄송한데 살면서 처음 들어봐요. 제가 얼마나 성격 좋다는
저
성격도 정말 나쁘다.
소리를 많이 듣는데.
억울하다는 말이 진짜 어이없다.
어?
<laughs>
뭐야, 뭐야, 뭐야. 같이 모여.
어딨어, 어딨어. 어.
여기.
어느 쪽으로?
예, 우리
가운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딱 뭐야.
뭐 했어요?
우리 모이면 한 팀.
이렇게 뭐야, 뭐야, 뭐야. 한 팀.
어?
한 팀 됨?
나이스!
어,
한
어,
나 이분이 한
팀!
됐다, 됐다, 됐다.
팀인데?
됐다, 됐다.
오케이, 이번에 S입니다. 이거 잘못하시면 안 돼요.
뭐야?
아, 네.
마, 같은 팀 맞죠? 같은 팀.
올라갈 때도 돼요. 지금 클릭, 클릭.
오케이.
좋아, 좋아.
클릭.
완전 잘하고 있어요.
아, 클릭.
위에서, 위에서.
클릭. 어, good.
어?
어, 우리, 우리 뭐야, 이거 뭐야? 우리 왜, 왜 당겨져요, 왜?
안 돼! 멈춰!
이거 S가 아닌가?
아, S 맞는 것 같아.
S가 아니.
초록색일 때 이응. 나이스!
어, 나이스!
아, 그러네. 한번 빨간색 눌러봤는데 영 떴거든요?
오케이.
오!
나이스!
얼마 남지 않았어.
어, 어허.
좋아요.
후.
가보자, 가보자.
우린 깐부잖아. 가자!
잠만, 자영님 아닌가? <laughs>
뭐야? 어?
오드가 홀수죠, 오드가 홀수?
오드가 홀수, 이분이 짝수.
어, 어, 어.
근데 알아봤자 뭐 그냥 고르는 걸 몰라도 몰라도
맞아.
맞아, 맞아.
랜덤이라.
그냥, 이렇게, 운빨, 운빨?
음.
내가 건 숫자만큼의 이제 구슬을 상대방이 저한테 주는 거예요.
아하, 알겠습니다.
응.
오케이. 어?
두 분 우리끼리만 만나지 말자.
이곳은 어? 내가 옛날 우리 동네 집이 여기 어디 있을 텐데. 어디지? 어디지? 어?
어디지?
바로 쫓아가기.
어, 어,
어,
어!
깜짝이야. 어, 깜짝이야.
어, 나, 모- 나 모르는 사람하고 대결 중.
날 알아본 사람이랑 대결을. <laughs> 아니,
다들 뭐 할 거야?
날 알아본 사람이랑 대결을.
우리 맞춰서 내볼까?
어, 그럴까?
응, 우리 맞춰서 내볼까?
세 개 홀.
세 개 홀? 오케이.
세 개 홀, 오케이. <laughs> 세 개.
오케이. 세 개. 오드? 오드?
오드가 홀.
오드, 오드 홀. 삼 홀.
오케이. 삼 홀.
간다.
제발.
했어. 했는데, 가요.
아!
어.
아! 죽었어!
어, 자기 언니 죽어있어.
나이스!
다음 뭐야, 다음 뭐야.
짝! 세 개 짝!
짝 세 개.
아!
야, 너, 뭐야?
다섯 개나 잃었어.
아,
아!
다섯 개 홀!
난 죽었어.
아! 죽었어.
안 돼! 나!
아,
아!
아, 뭐야!
죽었어.
뭐해!
너도
뭐해!
아니, 이 사람들 미쳤어!
죽었어?
막 여덟 아홉 개씩 걸어. <laughs> 한 번에.
아, 그래서 죽었어.
안 돼.
뭐해!
이번 생도 우리는,
운빨만개.
아, 우리 다 죽은 거 봐.
이번 생도 우리는 우승하지 못했다고 한다.
아,
아.
못했다고 한다.